연설 순서는 마찬가지로 사전에 추첨에 의해서 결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참가하시는 최고위원 후보는 총 10분입니다. 조대원 후보, 천강정 후보, 조해진 후보, 정미경 후보, 이영 후보, 배현진 후보, 조수진 후보, 도태우 후보, 김재원 후보, 원영섭 후보 순입니다.
어린 사과가 제 마음을 움직이네요.
국민들 다 알고 있다.
네.
예, 국민들 요즘은요, 국민들이 정치인보다 더 똑똑하고.
아니, 청년들이 결혼을 못하고 자리를 못 났는데 공원에 있어가 뭡니까?
서울의 위상 자체가 보수의 가장 큰 가치가 뭐냐면 결국은 공동체 안정이고, 그 공동체 안정은 결국 약자에 대한 배려와 도움 없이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전, 충청, 세종의 당원동지 여러분, 조대원 인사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 이길 준비가 됐습니까? 이래가 이기겠습니까? 준비됐어요? 저 조대원 이길 준비가 끝났습니다. 내년 3월 9일 투표가 종료되고 방송사 합동 출구조사가 일제히 발표됩니다. 3, 2, 1. 국민의힘 합승! 5년 만에 다시 정권 교체! 초조한 마음으로 자리에 앉아서 결과를 기다리던 우리 지도부가 서로 함께 얼싸안으면서 환호성을 지르고, 그 옆에 지도부 말석에 지난 20년 가까운 평당원 생활을 하면서 5번 공천을 넣어서 5번 공천 다 떨어진 저 조대원이가 감격에 못 이겨서 고개를 떨구고 눈물을 삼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이 장면을 제 머릿속으로 떠올리며 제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부족한 조대원이지만 이런 저에게 최고위원 말씀 한 자리 정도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조대원 씨, 아직도 그 망할 땅에 있습니까? 그 땅 희망이 없어요. 빨리 나오세요. 내 돈 내고 내가 시간 써서 찾아간 상가집에서 이런 수모를 당했던 게 불과 3년 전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딸아이가 2년 전에 아빠, 학교 선생님이 그러는데 자유한국당에 있는 사람들은 딱 두 가지 부류가 있대. 구제불능인 나쁜 사람, 그리고 뭐가 잘못됐는지 알면서도 용기가 없는 나쁜 사람. 이런 치욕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세운 대통령께서 탄핵을 당해서 그날 밤 강원도 골짜기 빈방에 벽 보고 들어오고 어깨를 들썩이면서 눈물을 쏟았던 기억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당시에 제가 맡고 있던 일산 지역은 국민의당보다도 지지율이 낮았던 5% 지지율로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 당 전국 선거에서 보수정당 초유의 4연패를 당하면서 끝도 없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지옥적인 어려운 상황이 불과 겨우겨우 천신만고 끝에 지난 4월 7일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완전한 승리입니까? 조건부 승리입니다. 이번에 출범하는 이 지도부가 해야 될 일은 그 조건부 승리를 완전한 승리로 바꿔서 대선 승리를 내년 3월 9일에 쟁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내년 대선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려면 앞으로 7개월 동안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 먼저 품격 있고 양심 있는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을 떠올릴 때마다 가장 국민들이 먼저 떠올리는 것이 내로남불입니다. 잘못하고도 도통 반성할 줄 모릅니다. 잘못을 지적하는 국민에게마저 대들고 우기고 싸웁니다. 오죽하면 국민들이 니들은 정치 전에 염치부터 배우고 와라, 이렇게 조롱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적어도 앞으로 7개월 동안 우리 당은 절대로 국민하고 싸우는 어리석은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잘못했으면 끊임없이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국민 앞에 무릎 꿇는 게 뭐 그리 잘못된 겁니까? 두 번째로 우리 당이 해야 될 바는 약자들에게 더욱 다가가야 됩니다. 부자들, 많이 배운 사람들은 정치가 필요 없습니다. 간섭 안 하는 게 그 사람들 도와주는 겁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회의 약자들은 정치가 필요합니다. 정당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안전망을 촘촘하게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우리 당으로 다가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앞으로 7개월 동안 정말 말조심, 행동 조심해야 됩니다. 서로서로 지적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말과 행동에 실수가 있었을 때는 단호하고 과감하게 처벌해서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저 내로남불당하고 우리 당을 차별을 두고 우리 당한테 희망을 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 조대원 육군사관학교와 군대에서 상명하복의 엄격한 조직 문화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미국 보수의 심장인 텍사스에서 경제학을 공부했고 세계 자본주의 시장의 메카 뉴욕 맨하탄에서 정치학을 공부했습니다. 저 실력과 내공을 쌓았습니다. 이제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정말 새로 뽑히는 당대표 잘 보좌해서 반드시 여러분 동지들한테 내년 3월 9일 감격적인 승리를 저 조대원이가 안겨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밑바닥에서 헌신해온 17년차 평당원 조대원. 그래서